가수 노사연 기구한 인생 결국 씁쓸한 끝내. 어쩌다가 이런 일이. 가수 노사연은 천구백오십칠 년 경상남도 마산에서 태어났다. 그녀는 화천에서 군인인 아버지와 함께 성장하며 뛰어난 노래 재능을 발견했습니다. 노사연은 외모에 대한 비난에도 불구하고 압박감 때문에 잠시 주목을 받지 않기로 했다. 그녀는 신체 이미지 문제로 고생하였고 이로 인해 다이어트 약을 오용하게 되었고 그 결과 우울증을 겪게 되었습니다. 결국 그녀의 어머니는 그녀를 병원에 입원시켰고 그 어려운 시기를 극복하는데 오 년이 걸렸습니다. 천구백팔십삼 년 그녀는 마침내 The Shadow of You라는 노래로 데뷔했습니다. 천구백구십 년대 내내 그녀는 인기를 얻었고 심지어 최우수 가수상을 받기도 했습니다. 그녀의 인생에서 가장 큰 전환점은 가수 출신 의사인 이무송을 만난 것이었다. 그들은 천구백구십사 년에 결혼해서 아들을 두었습니다. 사회적으로 나이 차이가 크다는 회의적인 시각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계속 행복하게 살고 있다. 다양한 재능으로 유명했던 노사연은 이천육 년경 청력 장애를 겪었지만 계속해서 뛰어난 재능을 보였다. 어머니와 현미 씨의 갑작스러운 죽음은 그녀에게 깊은 영향을 미쳤고 사랑하는 사람들과 함께 보낸 소중한 시간을 되돌아보게 했습니다. 갑작스러운 이별에도 불구하고 그녀는 어머니와 현미가 더 나은 곳에 있다는 믿음에서 위안을 얻었고 이는 그녀에게 위로와 희망을 제공했습니다.